저런 말을 하셨다고요?
아.
음.
시어머니는 언행 자체가 너무 막말이라고 해야 되나요? 그렇게 말씀을 하세요. 첫째 임신하면서 되게 십팔 킬로그램, 십구 킬로그램, 이십 킬로그램 가까이 쪘었거든요. 주구장창 니가 먹어가지고 살이 그렇게 쪘더라.
아.
너는 살쪄서 왜 연락하노? 이러면서 이렇게 얘기를 하시거든요. 저한테 항상 뚱뚱하다고. 나는 저렇게 먹고 처먹고만 있네. 이렇게 이런 말씀을 진짜 스스럼 없이 하시고 저보고 저기서 놀고 먹고 있다라고 표현을 하세요. 그리고 제가 수술한 이력이 있어서 아기가 흘러내릴 수 있다라는 판정을 받고 일을 관두게 됐었거든요, 초기에. 그때부터 이제 그게 시작이 되시더라고요.
아휴, 예. 옆집 며느리는 배가 남산만 해도 직장 잘 다니고 있더라. 너는 어떻게 허구한 날 누워가지고 먹을 생각만 하니?
아.
이런 언행들이 정말 수백 가지가 돼요.
수백 가지.
이런 막말을 하는 것과 동시에. 근데 제가 어머니 저한테 말씀이 조금 과하신 것 같아요 라고 표현을 하면 내가 니한테 뭘 어쨌는데? 니는 네 신랑하고 싸울 게 없으니까 나를 걸고 넘어지네. 이렇게 얘기를 해요. 본인은 아무 문제가 없다고 생각하세요.
뭐 아무 문제가 없는 게 전혀 아닌데요? 지금 보니까.
음.